안녕하십니까. 예수의 생애 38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는 많은 역설이 있습니다. 일상적인 우리의 경험과 상식으로는 모순인데 그 모순처럼 보이는 말이 진리로 드러날 때 그것을 역설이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애통하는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 예수님의 첫 메시지인 산상수훈부터 세상의 상식으로는 역설이었습니다. 세상에서는 가난하고 애통한 것은 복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의 실패자를 복이 있다고 하시며 바닥에 떨어진 이삭을 줍는 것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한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이런 말씀도 그 경쟁 속에 사는 세상에서는 큰 역설입니다. 으뜸이 되고 크게 되게 하려고 자녀들을 밤늦게까지 과외시켜야 하는 한국의 현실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든 메시지입니다. 나는 그렇게 산다고 해도 우리 자녀가 섬기고 종이 되는 미래를 꿈꾼다면 과연 그것을 축복이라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세상은 바보같이 손해보는 인생을 살지 말라고 충고를 합니다. 남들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어야 손해를 입지 않고 그렇게 되려면 무엇이든지 많이 소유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역설적으로 낮아져야 높아지고 잃어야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는다. 하나님이 이 땅에 떨어져 죽음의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도 목숨에 매여 사는 사람들에게 역설의 메시지입니다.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살기 때문에 목숨이 1차적으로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목구멍이 포도청이란 말처럼 목숨을 연장하는 일에 매여 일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열매를 맺고 자기 목숨을 잃어야 산다는 것은 이해하기 어려운 역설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돌아온 탕자 이야기 역시 역설이 있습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모범적이고 충실하고 열심히 집안일을 한 큰아들을 두고 나가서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굶주려 돌아온 아들을 위해 소를 잡고 잔치를 벌인다는 것은 세상의 상식과는 다른 역설적인 이야기입니다. 당연히 칭찬받을 일을 한 형에게는 동생을 못마땅한 눈으로 바라보는 자기 의가 감춰져 있었습니다. 반면 손가락질 받아도 아무 할 말 없는 동생은 자기에게 오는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사람의 자랑보다 죄인의 참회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쓸데있다고 하신 말씀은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지만 우리의 이전 생각을 송두리째 뒤집어지게 했습니다. 이사야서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하셨는데, 이런 하나님을 땅의 말로 묘사하자니 비유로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고, 예수가 전하고자 했던 생명의 원리는 세상의 원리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을 뒤집어야 하나님 말씀이 들리고 돌아서야 하나님 나라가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들리면 우리의 보는 눈이 바뀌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뒤집힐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을 뒤집는 일은 혁명입니다. 혁명은 이전의 관습이나 제도, 방식 따위를 단번에 깨뜨리고 완전히 새로운 것으로 급격하게 바꾸는 일입니다. 세상의 혁명은 바깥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역설적인 진리를 통해 우리의 관념을 바꾸셨습니다. 그 역설은 우리의 눈을 바꾸어 다른 것을 보게 하고 사람 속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역설의 말씀 속에 삶의 비결을 숨겨놓으시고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역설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역설은 그의 출생과 계보에서도 역력히 드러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몰랐던 사람이고 다윗은 아버지에게까지 무시당하였던 아들이었습니다. 더욱 예수님의 계보에 나오는 여자들은 선악의 눈으로 보면 한결같이 정죄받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의 생명이 우리에게 도달하는 길이 되었습니다. 가장 위대한 역설은 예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죽음 안에 참으로 사는 길이 있었고 가장 무능해 보이고 가장 미련해 보이는 길이 하나님의 지혜이고 능력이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를 친숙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1세기의 십자가는 가장 끔찍한 사형틀이었습니다. 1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이 십자가를 상징으로 사용했다는 것은 생각할 수 없었던 역설이었습니다. 십자가는 죽음과 수치의 상징이고 흉악한 죄인들이 형벌받는 사형틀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는 상징이 되었겠습니까? 역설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 없는 복음입니다.
이 역설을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연약함이 사람보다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어리석음이나 약함이란 단어를 붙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어리석고 약한 분이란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해 하신 일은 사람은 결코 선택할 수 없는 어리석어 보이는 일이고 사람의 눈에는 하나님답지 않은 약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지극히 어리석어 보였던 십자가가 결국 인류를 구원할 하나님의 지혜였고 지극히 연약해 보이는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의 능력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이런 역설입니다. 자신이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말씀은 얼마나 소망이 되겠습니까? 실패하고 넘어진 사람에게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 머릿돌이 되게 하실 거라는 말씀은 영혼을 소성케 하는 힘이 될 것입니다. 저는 아파 보기도 했고 실패하기도 했고 미련한 결정을 내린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 인생이 주님의 이끄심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목적으로 사는 길에 있었기 때문에 밀리고 꺾이고 아팠던 시간들이 나에겐 세계가 바뀌는 축복의 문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다 말할 수 없지만 그런 순간들이 없었다면 내가 지금 어찌 되었겠나 싶습니다. 꺾이지 않았다면 지금도 내 일을 도모하고 있었을지 모르고 밀리지 않았다면 지금도 어딘가에 갇혀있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나의 모든 결정이 옳았다면 나를 신뢰하고 사는 사람이 됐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역설의 말씀은 제게는 역설적인 축복이 되어서 나의 모든 약함과 아픔과 실패와 부끄러움까지도 소중한 축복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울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되어 살아갑니다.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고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이다. 그러므로 우리 삶에 찾아오는 모든 불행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뒤집어 놓고 보면 하나님께 쓰이지 않을 것이 없고 그의 생명이 자라는데 미끄럼이 되지 않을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망이 내게 역사하더라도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살게 하는 힘으로 바뀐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말씀 안에서 모든 눈물이 그치게 되고 울부짖음도 슬픔도 죽음도 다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내 인생의 결과가 나중에 무엇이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나의 성공과 번영이 자식에게 독이 될 수도 있고 나의 가난이 다른 사람에게 축복의 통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에 대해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본다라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극도의 고난과 죽음을 통해서 인류 역사상 사람으로서는 가장 풍성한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역설의 말씀을 통해서 전에는 부끄러워 버리고 싶었던 내 인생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열매로 추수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